너는.
씨발, 씨발 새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목, 방문객, 정현종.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환대가 될 것이다. 당신 생각을 켜놓은 채 잠이 들었습니다. 빗소리가 귓가에 들리던 날, 잠가놓은 심장 안으로 당신이 다가섰습니다. 빗속으로 당신을 보내고 싶었지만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걸 어찌하나요? 빗방울 소리 흘러내리던 밤, 가슴은 개천되어 당신의 마음이 흘러들었습니다. 어둠 속으로 당신의 마음을 떠나보내고 싶었지만 떠나지 않고 자꾸만 자꾸만 내 옆을 서성거리고, 그래서 당신 생각을 켜놓은 채 힘들게 잠이 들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잠든 사이에 꿈속에라도 다녀는 가셨나요? 당신 생각에 켜둔 촛불이 가을 바람에 흔들리곤 합니다. 오늘도 당신 생각을 켜놓은 채 잠이 들 것 같습니다.
가을의 기도, 김현승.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같이. 가을 산길, 나태주. 맑은 바람 속을 맑은 하늘을 이고 가을 산길을 가노라면 가을 하느님, 당신의 옷자락이 보입니다. 언제나 겸허하신 당신, 그렇습니다. 당신은 한 알의 익은 도토리알 속에도 계셨고 한 알의 상수리 열매 속에도 계셨습니다. 한 알의 개암 열매 속에도 숨어 계셨고요. 언제나 무소유일 뿐인 당신. 그렇습니다. 당신은 이제 겨우 세 살박이 어린아이의 눈빛을 하고 숲풀 사이로 푸르릉 푸르릉 나르는 멧새를 따라가며 걸음마 연습을 하고 계셨습니다. 제목, 방문객. <laughs> 잠시만요. 김현승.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빗방울 소...
빗방울 소리 흘러내리던 밤.